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제 아내가 떠난 후 저와 아이가 함께 살아가는 이야기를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아내가 어이없는 사고로 우리 곁을 떠난 지 사 년이 지났습니다. 그녀가 남긴 빈자리는 지금도 너무나 큽니다. 어린아이와 둘이 남아 아내의 빈자리를 채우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빈자리를 메우는 일은 제게도 아이에게도 쉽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출장을 가야 했던 저는 전날 남은 밥과 계란찜을 대충 챙겨놓고 아직 잠에서 덜 깬 아이에게 간단히 설명한 뒤 새벽에 집을 나섰습니다. 하루 종일 마음이 놓이지 않아 몇 번이고 전화를 걸며 아이의 아침을 확인했지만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출장에서 돌아온 저는 너무 피곤해 아이의 저녁 걱정을 뒤로 하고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대자로 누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뜨거운 국물이 이불 위로 쏟아졌습니다. 침대에 놓여있던 뜨거운 컵라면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화가 난 저는 아이를 불러 무작정 옷걸이를 들어 엉덩이를 때렸습니다. 왜 아빠를 이렇게 속상하게 해? 이불은 누가 빨라고. 그러나 아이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저를 멈추게 했습니다. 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밥이 없어서 컵라면을 찾았는데 가스렌지 불을 쓰면 안 된다고 해서 보일러 물로 데웠어요. 그리고 아빠 드리려고 라면이 식을까봐 침대에 넣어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화장실로 뛰어들어가 엉엉 울었습니다. 아이는 아빠를 위해 한 일이었는데 저는 아이를 혼냈던 겁니다. 그날 밤 흐느끼는 아이를 보며 저는 방 밖에서 가슴이 먹먹해져 머리를 문에 기대고 서 있었습니다. 일 년이 지나 아이는 일곱 살이 되었고 저는 아내의 빈자리를 느끼지 않도록 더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또 한 번의 일이 있었습니다. 유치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가 그날 유치원에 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있던 아이를 발견한 저는 화가 나서 아이를 또 혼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날이 유치원 재롱잔치 날이었다는 것입니다. 엄마가 없어서 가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또 한 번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아이는 글을 배웠다며 매일 밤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동네 우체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가 주소도 없이 우표도 붙이지 않은 편지 삼백여 통을 우체통에 넣었다는 겁니다. 저는 아이를 불러 다시 혼을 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한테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가슴이 찢어질 듯 했습니다. 아이는 엄마를 잊지 않으려 매일 편지를 썼고 키가 닿지 않아 보관하다가 이제야 한꺼번에 넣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편지들 중 하나를 열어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재롱잔치 때 엄마가 없어서 가지 않았어. 아빠가 엄마 생각날까봐 얘기 안 했어. 엄마 꿈에 한 번만 나타나줘. 보고 싶어. 그 편지를 읽으며 저는 또 한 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내가 떠난 빈자리는 아직도 너무나 큽니다. 하지만 아이와 함께하면서 저는 조금씩 그 빈자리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아내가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며 미소 짓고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공감을 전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